Dear Diary, when we got kicked out of the marina, we tried to find the nearest port and headed towards there. We didn't even have time to get any information, so all we could do was look at the GPS and find somewhere that looked like a port, and then check on our navigation app to see the depth of the water. We arrived around 11 p.m. and there was nowhere to park the boat, so we temporarily hooked our boat next to another boat. And in the morning, the owner of the boat came.
잘 들었어?
어.
뭘 하셔?
몰라, 어제 저녁에 들어오는 바람에 얘기를 못하고 했다. 아이 괜찮습니다 이러시고.
There was nothing around this port, so the owner of the fishing boat next to us gave us a drive on his way out. We decided to go to the mountain that we could see in the marina before. Wanted to go, but never had the time to go with the cruise.
산방? 이름이 너무 어려워.
자기 멋대로 저거.
<laughs> 산방산?
멋있다.
올라가기 진짜 힘들겠다.
클라이밍으로 가야 될 것 같아.
그냥 그거 같은데 그 어린 왕자 코끼리 먹은 보아뱀.
모자 모자.
어, 모자. 아니지, 모자가 아니고 원래 코끼리가 먹은 보아.
코끼리를 먹은 보아뱀.
넌 어른이야.
그 산방산은 절까지밖에 못 올라가게 돼 있는 거죠.
아, 예. 옛날에는 우리 어렸을 때 막 올라가가 거기서 뭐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했는데.
꼭대기까지요?
<gasps> 저길 어떻게 올라가셨어요?
이야, 어렸을 때 올라가셨대.
아니, 저 길 다 있어요.
아, 있는데 못 올라가게 이제 하는 거구나.
아,
사고가 좀 났나 봐.
자연보호 때문에 그런가요?
저기 풍란이 많이 있어. 대형 풍란이 많이 있었는데
아, 사람들이 캐가서?
사거리 멸종됐어.
아,
멸종된 거 이제 인위적으로 조금 복원해놨지.
조심히 잘 나가겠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배 어디인지 가르쳐줘.
저 이 흰색 등대랑 <coughs> 흰색 건물 사이에
아, 나 어딘지 알 것 같아. 보일랑 말랑.
흰색 건물 옆에 보인.
배를 가기 위한 몰고 너무 많군 같다. 아, 여기를 마리나로 만드나 보다.
아닌가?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오늘은 사람들이 오기 직전에 배를 옮기려고 합니다.
사람들도 오고 우리도 오고 모임 장소로 가고 있습니다.
뭐고? <laughs>
달려갑니다.
누가 먼저 올까요? <laughs> 사람
배가 빠르나 차가 빠르나.
대결. 전용 출입문.
어제 저녁에 있는 밑에 있는 거? 미미까지 찍을게. 4시간 52분으로 나오지 왜?
4시간?
어.
그래?
19.5마일인데.
19.5마일?
어.
미미가?
어.
아, 부지런히 가네.
You want the moon? I'll give you the moon.
I'll take it. 와. 멋지다. 어.
제주도도.
It had been a long time since we were just the two of us.
이건 일반 쓰레기로 나중에 버려야 돼.
And there was a lot of things to do, but our teamwork had improved a lot. And now we were able to enjoy everything calmly. We could truly be ourselves together, just the two of us.
수고 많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런 걸 캐오시다니.
I'll give you the moon.
오빠 먼저 먹어. <laughs> 맛있어? 목 따뜻해지겠지? Oh my God. <laughs> 맞아.
<laughs> 간만 본다고?
아, 그런 거야? 발?
발가락을 이렇게.
지금 광각이라서 그래 보이지 않지만 굉장히 가까이 가고 있어요.
섬이 진짜 뭔가 으리으리 세 보인다.
이름이 뭐라고?
포도, 범섬.
저기 굴 있어.
어.
속도 좀 줄여야겠어. 다가오고 있어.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머리카락이 아주 멋있는데요?
그래요?
네. 여긴 좀 큰 항이야. 주변에 뭐 많아.
뭔가 공사하고 있나 봐. 이제 만들고 있나 봐. 테트라포드는 쌓았고 저기 뚝 만드나 보다.
아, 공사 중이네.
특이하게 생겼다.
오빠, 나 줄 풀고 올게. 속도 줄이고.
There were some people in the port, and they told us that the owner of this port doesn't like to have guests. But he said it was too late anyway, so that we should rest until the morning. I mean, even if this is the norm, but because we just had such a horrible experience before, we were so thankful.
안녕하세요.
And then right after, the crews came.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I was really glad that we could welcome them after all the chaos has been taken care of.
오, 잘 올라오시는데요? 오, 괜찮아, 괜찮아요. 내려, 네, 거기서 신발 벗고 내려올게요. <laughs> 환영합니다. <laughs> 괜찮죠? <laughs> 어서 오세요.
Looking at the crews be happy and excited, all my fears and all my pressure seemed to go away.
반갑습니다. 언니 이쪽에 앉아. <laughs> 여기 앉으세요. <laughs> 귀엽죠? 환영합니다. 3구간.
아직 한 분이 안 오셨지만 그분 지금 감동받고 있는 중.
역시 많이 쓰시는.
그거 진짜 좋아. 이번에 후기가 너무 좋았어요. 그게 night repair인데 그 특히 항해하고 나서 사람들이 바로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번에.
약간 자극받았어.
네. 이번에 그게 인기 진짜 많아서 사람 찍어갔어.
크림인가?
산다고.
Night repair 저거?
어, 크림.
저 복숭아.
나도 복숭아. 이것이 그 호로이.
이것이
시원합니다.
오, 여기 호로이 전용 냉장고가 있기 때문에.
호로이에서 후원받은 냉장고.
아 진짜 후원
냉장고 있는 요트 많이 없어요. <laughs> 기다리면 좋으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여기 있는 호로이라는 뜻이 살짝 취하다는 느낌. 그리고 아까 춤 추셨죠?
맞아.
네, 춤은 고등학교 때부터 취미로 추다가 대학교 전공했고 지금 휴학을 네, 휴학
아, 전공하셨구나.
네.
일본 1년 동안 갔다 와서 춤
맞아요.
맞아, 맞아.
배우려고 갔다 와서
맞아.
일본어 잘하시겠네.
일본 오, 우리
오.
이 배가 일본에서 왔거든요.
아,
근데 아직 해석 못한 기기가 있어요.
번역기가 요새 잘 나오는데.
일본 찍어도 안 나오더라고. 해봤는데.
그래요?
아, 이렇게
다 해봤죠. 그래요?
이렇게 그림 그리는 거를 좋아해서 취미보다는 조금만 더 진지하게 <laughs> 그리고 있고 아까 얘기한 경기도 성남에서 왔고요.
네, 생긴 것과 다르게 24살이고요. 네, 많은 분들이 되게 높게 봐요. 높게 봐요. 네.
저도 높게 봐요, 굉장히.
그리고 저는 전공은 소프트웨어 학과 저한테 그러고 있다가 저도 지금 휴학을 해서 그냥 나름의 취미를 가지고 열심히. 네.
진짜 맛있다. 다들 분주하게 그리고 조용히 움직이고 있어. 뭐 와, 오빠? 아직 겁나나 봐요. <laughs> 언니가 사실 진짜 잘 올라갔어.
진짜?
너무 터프하게 어떻게 하는 거야 하면서.
나 수영도 못하는데.
수영 못해?
보여줘야 돼.
괜찮아, 오빠 인명구조원 그거 있어.
아 진짜?
우와.
우와 진짜. 아, 만능 빗자루.
만능 빗자루.
아직 떠 있어.
우와.
우와.
무료 라이반을. 죄송해요. 너무 귀여웠어. 근데 아까 이게 막 소리도
<laughs> 전혀 급박하지 않았어. <laughs>
그리고 뒷모습이 너무 귀여웠어.
테스트 해보신 거 아니죠?
귀여웠어. 맞아.
<laughs>
내가 오빠 인명구조원이라고 말을 했거든.
<laughs> 자, 선글라스를 구해주셨어요.
하려고.
<laughs>
다행이다.
출발하기 전에 타도 되는지 안 되는지.
근데 오빠 진짜 신기하지 않아?
뭐?
표정 하나 안 변하고. 가라앉았어?
<laughs>
맞는 빗자루.
만능 빗자루.
아니, 나 빗자루를 가져올 줄 몰랐어, 사실. <laughs>
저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빗자루예요. 저 되게 생뚱맞는데 귀엽지 않아요?
만능.
색깔. 하여튼 이 얘기 해줘야 돼. 끊으셔도 돼요.
네.
아, 이럴 수 있나요? 대박.
우와.
<laughs> 여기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여기로요?
네.
우와.
아니, 여기로 차 나오는 거 너무 귀여워.
우와. 감사합니다.
나 이거 찍어줘.
감사합니다.
동영상.
우와.
<laughs> 동영상으로 찍고 있어요.
예쁘다.
<laughs> 오빠도 나와.
우와, 엄청
와, 저 진짜 반짝거린다.
반짝반짝거려요.
오.
우와.
와, 너무 예쁘다. 플랑크톤이야?
아가 물고기인데.
마다 성격이 나와요. <laughs> 여기 분리된 거 보이시나요?
누군지는 밝히지 않아.
<laughs> 밝히지 않지만 안유진.
본인은 알 것이다. 본인과 룸메이트는 압니다.
오빠 좀 멋있는데 지금? <laughs> 교관님 같아.
진짜.
와. 차렷!
교관이 차렸다고.
와, 환영해요.
얘기도 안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잘 찾았어요?
역시 이쪽으로 옮긴 게 신의 한 수.
아, 그리고 언니가 말해주긴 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바로 찾았어요?
10시가 안 되지 않았어?
대박. 색깔 보고, 웰컴.
색깔 보고
짐을 찾을까요?
오.
받아본 솜씨.
오. 이 카리스마.
가져와 주시면 돼요. 여기 왼쪽에 있거든요. 네, 네. 지금.